어떻게 잘들 쉬었습니까?
네.
네.
너무 많이 쉬었네.
네. 저도 십이월 팔일부터 놀면서 한 그 한 열흘 만에 그 개인 사무실에 이 테이블 하나 놓은 사장님이 있으신데 거기 가서 공을 처음 쳐보니까 이상해요. 아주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실시간 라이브를 꽤 많이 찍었어요. 그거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고.
봤어요.
아, 보셨어요? 아, 네.
조그만 차가.
제가 이제 건프로님 이렇게 부르는데 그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아, 무프로 뭐해 빨리 와. 그래서 어, 인천 검단에 살고 있는데 서울까지 이제 차 끌고 와가지고 계속 하다가 어, 레슨하는 분도 생기고 그 라이브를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찍다 보니까 어, 이쁘게 봐주신 분이 많아요. 뭐 여기저기서 뭐 와서 뭐 밥 사주고 뭐 얼마 전에 홍어까지 왔어. 홍어. 흑산도 홍어까지 보내주셨어요. 네. 목포 사시는 분인데 내일, 아니, 내일 여기 아마 어쩌면 오실 거예요. 네, 근데 어찌됐든 이 실시간을 나는 이제 좀 어떤 분들이 좀 도움을 주셔갖고 찍게 되니까 참 좋더라고요. 어, 여기 청주 가서도 놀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증평 가서도 그 탑당구장이라는 데서 이제 잠깐 구독자분들 두 분을 이제 공을 알려주고 그러는데, 어, 거기서 나를 초청해 준대요. <laughs> 네, 어쨌든 놀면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어, 라이브도 찍고 뭐 사람들 만나서 공도 알려주고 하니까 음, 되게 아주 좋더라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지금부터는 이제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제가 공 치는 걸 보시더니 공 맞는 소리가 정말 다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직접 이렇게 우리 아카데미 형님들은 직접 배우시니까 정말 그런 말을 많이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공 때리는 이 타법을 좀 제대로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래서 어, 일단 사십 일 만에 이제 와가지고 이제 강의를 이제 첫 하는데요. 첫 강의했는데 솔직히 이제 긴장도 돼요. 이제 여기 처음 와서 한 것처럼. 그리고 이 년이 넘었는데 이제 조금 사십 일 놀다 보니까 감각도 많이 떨어지고 아마 다 안 좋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시작할 건데 첫 시간으로 공 때리는 타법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하면서, 음, 일단 큐선 뭐 브릿지 이런 건 좀 나중에 하고, 오늘은 어, 끌어치기를 할까요? 밀어치기를 할까요? 오늘 그냥 첫 시간이니까 첫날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보통 밀어치기. 내가 실시간을 찍다 보니까 댓글로도 어, 밀어치기가 안 된다는 말이 그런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가 이제 공 치는 거를 한 번씩 보면서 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어느 누구든 이 영상을 보시게 됐을 때 밀어치기가 당장은 안 되지만 연습이 많이 돼 있을 때는 저랑 비슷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알면 치고 모르면 못 치고 보기만 해도 예, 쏙쏙 귀에 눈에 들어온다. 어, 안 되면 될 때까지. 그리고 이제 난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충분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 자꾸 아우 나는 이거 안 돼. 해보지도 않으시고 난 안 돼 이러시면 안 돼. 예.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첫 시간 제가 여기 강의 처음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어, 열심히 할 테니까 조금 쉬고 나오셨으니까 어, 다른 회원님들도 그동안엔 점수가 없었고 지금 입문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서 새롭게 한번 시작해 보시자고요. 그러면 아마 더 아마 좋아지실 거라고 봅니다. 예. 그동안의 그 나쁜 습관들을 빨리 버리셔야 당근 늘어요. 그러니까 기본기부터 이제 나중에 촬영도 해서 올리고 막 하다 보면은 조금 많이 바뀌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이런 공을 많이 설명했잖아요, 예전에. 한번 보시면 지금 현재 여기서 큐가 제가 삼십을 향해서 갈 거예요. 큐선하고 어, 공도 이 코너에서 삼십에다가 공을 세워놓고 내 큐가 얘가 맞든 안 맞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 큐가 공을 이기고 어디까지 들어오나 어디까지 나가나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제 큐가 지금 어디까지 나갔어요? 어, 이거 맞아주네. <laughs> 그러니까 이 방법이야말로 어, 제가 만든 방식인데요. 어, 너무너무 좋더라는 거죠. 그리고 어, 지난 토요일 날 엊그저께 일산에 또 개인 구장 갖고 있는 분도 오시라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즉흥으로 실시간을 찍으면서 구독자분이 찾아오셔갖고 막 하는 것도 찍었는데 어, 이게 안 되더라는 거죠. 다시 한번 보세요. 제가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큐를 한번 잘 보세요. 내가 여기서 빼서 어디까지 나가나 한번 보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왜 끝까지 가, 그대로 있냐 이거죠. 치고 나서 확 꺾으면 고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제, 제 어떤 생각에는. 그래서 이 방법들을 일부러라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바로 밀어치기 한번 설명을 하면서, 자, 공이 이렇게 있으면은 바로 맞출 수도 있지만 다음 공이 조금 불편하다는 거죠. 고수는 어떤 공을 치든 간에 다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전수가 가시면 이 공을 쳐서 이 공을 쳐야 되는데 우측 회전을 주시고, 그러면 두께는 이게 백 퍼센트니까 요만큼만 가면요 그게 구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나서 어, 이 공이 여기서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졌느냐에 따라서 당점 조정을 좀 하셔야 돼요. 쉽게 말해서 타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세 시 정도 주시고 투터치가 되더라도 금방 제가 여기서 쭉 밀어가지고 한 것처럼 이 공 신조절 수구가 가서 맞고 안 맞고 떠나서 일부러라도 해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세 시에 당점을 해놓고 어, 여기서 십 퍼센트 나와야 되니까 여기 세 시 당점에서 한 투 티 정도 되는데 큐가 그쪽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큐선을 만들어 놓고 빼서 내가 여기까지 빼서 큐를 쭉 밀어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제가 치고 나서 빨딱 일어났잖아요. 그 얘가 안 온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세게 치면 올 수도 있지만 세게 치면 옆으로 분리각이 크게 일어나기 때문에 맞히기 어렵다. 그럼 다시 한번 보시면 다, 다 비슷한 공이잖아요. 똑같이 세워놓고 연습하실 땐 바닥에다가 분필을 표시를 해놓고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자, 요번엔 조금 더 시원하게 빼서 쭉 밀어서 가만히 있어 볼게요. 그럼 저 일적구 한 갔다가 오는 거 한번 보세요. 어휴, 깔끔하네요. 네. <laughs> 간만에 이 강의실에 있는 테이블에서 쳐봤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제가 최근 들어서 몇 번 쳐봤기 때문에 네, 그렇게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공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자, 공이 이렇게 서 있어요. 그럼 얘는 어 약간 그 뭐랄까요, 반 밀어치기? 아까는 구십 퍼센트를 밀어친다고 하면은 두께를 지금은 반 정도에다가 좌측 마이너스 열 시 당점 쓰리 팁에다가 쭉 밀어서 쳐보셔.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갔다 내려가고 나는 때려서 조금 내려가게 해서 요 언저리에다가 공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얘 또 어떻게 하셔야 돼요? 또 쭉 미셔야 된다는 거지. 밀어치기가 쭉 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가 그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당구는 밀어치는 게 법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때리는 게 법이 아니라 밀어서 치는 게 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보세요. 열 시에 절반 두께를 쳐서 여기서 쭉 내가 이 큐를 밀어서 치는 거예요. 그러면 저 공에 맞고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도 이렇게 나쁘게 쓴 건 아니에요. 근데 조금 더 깔끔하게 쓰려면 그만큼 생각하는 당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생각. 자, 요번엔 조금만 좁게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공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세 공에다가 큐를 올려놓으면 이게 백 퍼센트 치면은 빨간 공이, 첫 번째 공이 이 공을 갖다가 키스를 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공이 여기서 이만큼 벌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 조금 넘어서 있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구십 퍼센트에다가 중심 넘어서 있기 때문에 세 공이 중심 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상단을 두고 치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테이블이 조금 구름이 좋다. 그러면 중단이고, 예. 아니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한시를 주고 구십 퍼센트를 친다고 생각할 때 어, 너무 잘 구른다. 그러면 그땐 두 시. 근데 이, 어, 이쪽 당구장 갔더니 더 많이 굴러. 그건 하나 더 내려가라는 거죠. 세 시. 근데 어떻게 하셔야 돼요? 큐가 내 공을 이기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빼서, 여기까지 빼서 큐가 내가 이렇게 쭉 밀어서. 네, 지금 다 올라왔어요. 그냥 말하고 공을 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투타치는 친 사람만 아는 거예요. 보는 사람들은 몰라요. 예, 매너 있게 공을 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 큐는 군인으로 봤을 때 총이니까 슥 멈추고 말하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공을 친다면 정말 쉽고 편안하게 치실 수 있다. 그렇게만 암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급하게 공을 치시면 당구 안 늘어요. 그래서 어, 가끔씩 레슨 다른 데서 레슨할 때도 그런 말 하거든요. 사장님 성격 급하시죠? 뭐? 뭘 보고 알아? 그냥 공, 아 요거? 하고 그냥 들어가서 치시니까 그게 급하신 거야. 고수는요 절대 급하게 안 쳐요. 첫 코치를 몇 번 치다가 어, 이런저런 공들을 다 보면서 공을 치지 그냥은 안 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공도 하나 있을 거예요. 뭐냐면 얘네들은 가깝고 일 적구하고 이 적구하고 거리가 멀 때, 이때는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절반 후에 두 공이 있어요. 하나 밑에 있고, 이거는 중심 주고 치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일단 일 득점은 무조건 해놓으시고 나서 그 다음 내가 계속 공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단을 줘서 조금 더 쭉 뻗어나가게끔 치시는 게 어떻게 보면 포인트예요. 그래서 자, 보시면 지금 이제 상단을 줄 거예요. 뭐 중상단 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열 시에 구십 퍼센트 정도를 내가 빼서 여기서부터 내가 큐를 쭉 밀어서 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 일 적구 내려오는 거 하고 어, 이 적구 가서 맞는 공하고 보면은 그렇게 세지 않을 거라는 거죠. 네. 제가 목소리 많이 했죠. 네. 또 라이브를 좀 많이 찍다 보니까 좀 많이 가더라고요, 목소리가. <laughs> 좀 이쁘게 봐주시고. 그러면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오늘은 그냥 첫 시간으로 그냥 가볍게만 한번 이해 좀 시켜드리면서 다양하게 좀 밀어치기에 대해서 어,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그리고 실시간 찍을 때도 우리 회원님들이 보신 분도 계시다 보니까 어, 저를 좀 이뻐해 주시는 또 다른 구독자분들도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도 제 영상을 보고 구독하고 오신 분이 지금 몇 분이죠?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휴, 세 분이나 계시네. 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찾아오시고 당구장에서 만나서 레슨도 받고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지방으로 좀 와달라 뭐 이런 말도 하시니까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에 따라서 와서 배우실 때 영상을 보고 이해가 잘 돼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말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말을. 근데 이제 말 너무 많이 한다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해갖고는 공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이제 좀 제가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지 가만히 이해를 해보시면 이제 공이 저절로 가서 맞을 거라는 거죠. 근데 잘 되기 전까지의 어떤 방법을 봤을 때 계속 쳐보세요. 안 돼. 그럼 옆에서 내가 아 이럴 땐 이렇게 치세요. 이럴 땐 이렇게 치세요. 그렇게 말하는 게 강사고 선생이고 뭐 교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그냥 내가 시범만 보여주면은 그분이 어떻게 이걸 공을 치냐 이거죠. 그래서 음, 앞으로도 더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예, 정말 제가 말하는 추구하는 그 진정한 강사가 되려면 말을 많이 해서 이해 못 하시는 분들한테 계속 이해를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아, 아 하면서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렇게 이쁘게 봐주시고. 자, 또 보시면 중심 밑에 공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 여기서는 무조건 상단 주면 안 되는 거예요. 기본이 중단이고 조금 구름이 좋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팁을 하나 내리세요. 그러면 우측을 줘야 되니까 세 시가 기준인데 안 될 때는 세 시고 잘 되면은 네 시고 다섯 시는 조금 부족합니다. 다섯 시는 조금 더 가깝게 가는 게 다섯 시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은 세 시를 주고 치세요. 일단 기본이 세 시고 조금 좋아지셨다 그러면 네 시를 주면은 수구, 일적구, 힘 조절이 잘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치면 일로 가는데 내가 이쪽으로 팔십 퍼센트를 치면서 이쪽으로 이십 퍼센트 안 치게 되면은 여기서 두께를 뺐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일적구는 이쪽으로 분리각이 나면서부터 입사각 반사각으로 내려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 시로 한번 쳐볼게요. 세 시로 저 팔십 퍼센트를. 아, 이거 뭐야. 첫날부터 셀이 걸리면 안 돼. 네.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공에 대해서 좀 저는 조금 이해가 돼 있는 상태니까 그렇게 이쁘 봐주시고, 그러면 내가 이걸 세 시라고, 아니 네 시라고 얘기를 했다면 안 되실 때는 세 시 주고 치시라는 거예요. 또 두 시 주고 치시라고 했을 때 안 되면 한 시 주고 치시는 거고, 그거는 어, 편안하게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상단을 주고 치세요. 근데 하단 주고 치시면 그땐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느낌으로 어, 상단 쪽으로 하나 아니면 약간 중하단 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내린다. 그렇게 생각하고 공을 밀어치기를 하실 수 있다면 저랑 어, 같은 점수 놓고 치시면 돼요. 이제 네. 저 백오십이지 않아요? 백오십. 네, 백오십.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닌시를 주고 한번 쳐볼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아까하고 공 배치는 달라요. 근데 이런 비슷한 공이라 그러면은 두께가 이게 백 퍼센트니까 이렇게 올려서 일적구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생각하는 당구를 치셔야 되고, 내가 조금 더 확실하게 치시려면은 숨 멈추고, 이게 총이니 초코실도 좀 편하게 하시다가 상대방이 이제 당구장 가서 이제 오늘부터 풀렸, 풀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간만에 만났으니까 이제 지인분들 만나면 막 말구지, 뭐 개인세 뭐 이런 말 다 쓰잖아요, 솔직히. 아, 그렇게 말한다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그래야 빨리 이해가 되시니까. 그러다 보면은 가만히 있으세요. 치지 말고. 그럼 왜 안 치냐 그러시면, 어, 당신 조용하면 칠게요. 그러고 절로 가세요. 그러셔야 된다고. 아니면 나 커피 마시고 올 테니까 실컷 거기서 쉬어라고. 네, 그게 그 상대방을 더 기 죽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네. 꼭 치시면 여기 앞에서 누가 뭐라고 하시는데 치시면 공 안 맞아요, 진짜. 신경 쓰여갖고. 왜냐면 이게 총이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네. 말하고 치면 안 되고. 자, 다시 니시에다가 네, 또 팔십 퍼센트 정도에다가 가볍게 밀어볼게요. 빼서 또 가볍게. 음. 지금은 어, 조금 전에 그 셀이 맞는 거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요럴 때는 아, 닌시보다는 내 점수에선 여기 네 시가 아니라 요건 세 시다. 이렇게 이해 좀 해보세요. 이게 제가 오늘 어, 집에서 나오면서 예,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제는 정확하게 몇 시다 이런 걸 하지 말고, 아, 점수에 따라서 조금 올리고 조금 내리고 그렇게 이해를 시켜드려야지 더 우리 회원님들이나 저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예, 더 도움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쉬면서 그 구독자분들이 좀 힘을 많이 주시고 응원해 주셔갖고 예, 노는 동안에도 아주 즐거웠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세 분이나 제 구독자 하시면서 오신 분이니까 기분 좋죠. 그러면 앞으로도 당구 잘 안 되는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내가 잘 좀 설명 좀 하자. 예. 그래서 오늘 첫 출근한다니까 어떤 분이 아침부터 저한테 힘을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말 힘이 난다 그랬거든요. 열심히 한다고. 초심으로 돌아와서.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도 사십 일 만에 나오셨지만 어, 새롭게 당구를 입문한다는 생각 갖고, 아, 공을 어떻게 치면은 저처럼 쉽고 편안하게 빨리 고수님으로 올라갈 수 있다. 네. 그렇게 좀 이해해 보세요. 자, 한 번만 더 쳐보고, 아까 네 시가 조금 불편했잖아요. 그러면 세 시를 두고 치시면 이제 조금 더 편할 수 있겠죠. 왜? 공이 조금 세지니까. 그죠? 아까하고 지금하고는, 지금은 좀 편하게 또 다음 공을 칠 수가 있지만, 네 시를 쳤을 땐 조금 뭔가가 힘이 부족하잖아요. 내가 좀 약하게 치고 세게 치고 그런 것도 있을 거고요. 그렇게 이쁘게 봐주시고. 자, 이번에는 이런 배치의 공이에요. 노란색으로 일적구를 밀어치기를 해서 이 목적구를 맞히면서 일적구는 원, 투 이렇게 꼭 여기라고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장장으로 다시 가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수구가 두 번째 공을 맞으러 조금 빨리 들어가야 된다. 늦게 들어가면 얘한테 힘을 많이 쓰면 얘가 오면서 여기서 키스가 나요. 그러니까 이런 게 어떻게 보면 꿀팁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두께는 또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백 퍼센트 힘이 일로 가니까 이렇게 좀 올려야 입사가 반사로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 구십 퍼센트나 팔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다 괜찮아요. 내가 얘를 맞춰갖고 요 일 구역, 네모 박스 일 구역에다가 이 세 공이 다 있으면 넘버 원이 되는 거예요. 아, 조금 더 찢어져도 다음 공을 좀 편하게 칠 수 있으면 한 중간 정도 고수. 예. 못 맞히고 상대방 공 쏴주면은, 예, 그건 말 안 할게요. <laughs> 자, 한번 보시자고요. 그럼 지금도 어, 일적구 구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나 그 사이에다가 두께를 정하신 다음에 당점은 도대체 어딜 줘야 되느냐 이거죠. 어, 지금 정도는 제가 봤을 때 무조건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열 실 주고 치시는 게 가장 지금 편하게 치는 방법이다. 그리고 몇 번 쳐보시자는 거예요. 자, 항상 아, 그 전에 공들 칠 때마다 설명이 좀 빠졌는데 항상 일 목적구를 보고 치는 거고요. 그 전에 여기 한 번 더 보는 센스. 그래야지 저 공을 맞히기가 좀 편안하다. 그러면 열 시에 구십 퍼센트든 팔십 퍼센트든 시원하게 빼고 내가 쭉 밀어 쳤어요. 자, 공이 여기 맞고 이렇게 갔어요. 그럼 이거 잘못 친 거라는 거죠. 네, 다시.
그러면 지금 어떻게 쳐야 돼요? 두께를 조금 더 얇게 치셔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니까 이만큼 올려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 맞고 내려가니까 공이 안 좋으네. 자, 다시 보세요. 그러면 두께 다시 설정해서 다시 한번 쳐볼게요. 오, 똑같으네. 그럼 왜 그럴까요? 그게 아니고요. 네, 그게 아니고요. 이제 지금 설명하는 거 들어보시면 이해가 가시죠. 지금 여기서부터 십, 이십, 십오 정도에다가 내가 공을 놔줬어요. 그럼 지금은 이만큼 더 올라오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공이 좀 이뻐질 거라는 거죠. 직접 맞힐 수도 있지만, 예전에 제가 유튜브 영상 올려놓은 거 보면 직접 맞힐 수도 있지만 좀 전에 직접 못 맞히는 공이 있거든요. 꼭 밀어치기 아니면. 근데 이렇게 각이 좁을 때는 이게 안 되는 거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이 폭이 좀 넓어야 일적구가 지그재그로 코너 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근데 제가 예전 영상 올려놓은 게 직접 맞을 수도 있는데 밀어치기를 치는 분이 고수님이다, 이런 얘기였거든요. 자, 보세요. 그러면 이제 그 두께와 그 당점이 내가 여기서 밀어치게 되면은 공이 저쪽으로 가니까 일단 목적구는 이 안에 넣는데 내가 얘를 잘 맞춘 거예요. 음, 그래서 이 공에 회전을 조금 더 많이 주고 치신다 그러면 이제 당점을 조금 내려야죠. 그쵸? 그게 이제 고수님이라는 거죠. 그럼 지금은 여, 아니, 아, 아홉 시 반이나 아홉 시 쪽으로 내려가서 제가 팽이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덜 도망간다 그랬잖아요. 내 공이나 저 이 목적구가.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이제 조금 더 도움이 되신다. 자, 안 되더라도 한번 보세요. 네, 이제 아홉 시 쪽으로 갈게요. 아홉 시 쪽으로. 아, 조금 넘어가네. 아까 여기보다는 덜 넘어가죠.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어, 왜 각이 좁, 이 폭이 좁을 때는 왜 짝재기 먹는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까? 근데 지금은 이 폭이 넓으니까 어느 정도는 이 안에 들어왔네. 얘가 만약에 여기 들어왔으면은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나가는 것만 해도 다음 공이 좀 편하게만 칠 수 있다면 예, 조금 더 좋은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 공이 더 잘 되게끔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연습만이 살 길이라는 거죠. 연습만이. 모든 공은. 예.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하셔야 돼, 연습. 아니면 공 안 넣으셔. 예. 자, 그러면 이제 요것만 더 한번 쳐보고, 예, 사십 일 만에 쉬면서 첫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네. 자, 보세요.
아, 쟤, 쟤를 잘못 맞추네. 예. 그래도 지금은, 아니, 지금은 그래도 여기에 선에 걸려 있으니까, 예, 좀 이쁘게 맞으시고.
다 들어갔네.
자, 조금 여러 가지를 좀 정신없이 설명도 했지만, 이제 이런 공 말고도 또 이런저런 공들도 많아요. 밀어치기 칠 때마다. 공을 칠 때마다 이런저런 공들이 쓰고, 그럴 때마다 끌어치기, 밀어치기, 비껴치기, 키스, 뭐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 뭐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어떻게 치면은 더 좋을 수 있을까? 네, 그런 거를 좀 더 연구도 하고 해가지고 좀 더 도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이십팔 일.
네.